<clears throat> 오늘은 건강만 찍으려고 했는데 이왕 카메라를 든 김에 <clears throat> 요즘 그 코스피가 오천백을 어제 오천백칠십오인가 아마 시장을 그렇게 마감했고요. 코스닥이 천백칠십을 <laughs> 상회한 것 같습니다. 이 코스닥은 보니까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시작이 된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정확히 삼십 년 전에 시작을 해서 어제, 어제가 이번 주가 그저께 처음으로 이제 천을 돌파를 했습니다. 근데 시작이 천이었대요. 그건 왜 그러냐 하면은 과거에는 이제 기업 수가 적었고요. 어, 지금은 뭐 몇십만 개, 예, 몇십만 개는 아니고요. 아니, 몇만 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조금 부실한 기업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렇다, 뭐 그런 얘기도 하는데요. 어쨌든 천백을 돌파를 했고요. 코스닥도. 예. 코스피는 이게, 아, 코스피 코스닥 개념을 잘 모르시는 분 계시는데요. 코스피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주로 대기업들 중심으로 보시면 되고요. 코스닥은 그 아래의 위에 기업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코스닥 상장을 하려고 하면 최근 삼 년간 이제 경영 실적이 있지 않습니까? 이걸 등록하고 좋으면 등록을 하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. 제 주변에 보면은 뭐 요즘 몇 억 벌었다 뭐 해서 기분이 엄청 좋은 분들이 많이 계세요. 뭐 만나면 밥 살, 밥 살게, 뭐 시간 내도 <laughs> 저 바쁩니다. <laughs> 저도 많이 벌었어요. <laughs> 이게 농담 반 진담 반인데요. 그래서 이제 이게 또 한편은 왜 주가는 오르는데 내 주식은 안 오르고 나는 똑같냐, 왜 내리냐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 이제 제가 <clears throat> 옛날에 보직을 할 때 우리 총장님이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. 대마불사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. 저는 그 말씀을 꼭 새겨 듣고 있습니다. 대마불사, 그 바둑에서 나오는 용어인데요. 이게 바둑을 뜨다 보면 흑백으로 있지 않습니까? 큰 흐름, 큰 물줄기는 죽지 않는다는 거죠. 그래서 뭐 집을 우리가 잃어도 작은 건 에이, 그 주고 말지 이런 어, 경향이 있잖아요. 그렇듯이 대마 큰 흐름은 죽지 않는다. 그래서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. 물론 뭐 아주 초 뭐 소량주에서 소기업에서 기술 중심으로 해서 팍 이렇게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죠. 엔비디아가 뭐 천구백구십 년대 이건희 회장님하고 뭐 얘기 스토리 들어보면은 그 당시는 아주 작은 기업이었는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? 세계 최고의 기업이 되지 않습니까? 기술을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. 그렇게 갈 수도 있지만요. 지금 상황에서는 그런 기업들을 물론 <clears throat> 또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일반인들은 잘 모르니까요. 그러니까 우량주 위주로 가는 것. 그리고 또 하나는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그 이재명 대통령 취임하시기 전에 이천삼백 얼마였던 거 그랬어요. 근데 지금은 오천백칠십이니까요. 두 배 이상 어, 뛰었지 않습니까? 그러면 거의 뭐 <clears throat> 우량주 <clears throat> 삼전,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, 어, 그 다음에 로봇, 로봇 관련주, 에이아이 로봇 이쪽이죠. 어, 이런 쪽에. 그 배터리주는 크게 많이 오르지는 않았어요. 지금 전기 자동차가 상당히 대세여야 되는데, 그 아시죠? 예. <laughs> 미국하고 관계가 있습니다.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별로 좀 그렇죠. 어쨌든 그러나 우리가 지향하는 바는 전기차일 수밖에 없다. 저는 그런 결론입니다. 그래서 배터리 시장은 뭐 분명히 이거는 아, 승승장구할 것이다. 뭐 십 년 기다려 보십시오. 뭐 십 년 아니라 오 년 안에 됩니다. 그 어떤 분들은 제 친구 한 명은 <clears throat> 아이고 다른 주식 다 오르는데 내 것만 안 오른다 이래 해서 제가 참 안타까웠는데, 옛날에도 몇 달 전에도 삼분의 일 정도만 바꿔서 우량주에 넣는 게 어떠냐, 예? 대마불사 쪽으로 했더만 안 하고 그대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참 안타까운데요. 그 시대 흐름은 지금 에이아이 뭐 그리고 반도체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? 이 결국 에이아이가 뭐 인공지능, 로봇 이쪽인데요. 어, 전부 어, 공장에서 쓰는 뭐 기계류, 그러니까 사람들이 할 일을 기계가 다 대신하고요. 그 다음에 자동차도 이제 인공지능을 탑재한 뭐 일 내가 운전하고 이런 거 없습니다. 뭐 에이아이가 다 해주는데 뭐 어디 가자 하면 다 되는 시대가 지금은 기술적으로 거의 다 돼 있어요. 다 돼 있는데 이제 도로망이라든지 군사지역이라든지 이런 몇 가지 뭐 그런 게 좀 있습니다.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아직 출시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기술은 다 돼 있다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거기에 이제 관련된 것들이 우리나라 이제 네이버나 카카오 이런 쪽이 유명하고, 결국은 그것도 다 대기업들이 주로 주도를 하게 되어 있겠죠. 그러니까 뭐 현대자동차, 삼성 다 그렇지 않습니까? 에스케이 다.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제가 지금 뭐 어떻게 하시라는 건 아니고요. <clears throat> 제가 주변에 보면 이렇게 취임 전에 보다 취임 후 지금이 두 배 정도 이 주가가 올랐는데 돈을 못 벌고 있는 분들을 보면 참 이 딱해서 그럽니다. 그래서 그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면 주도주 중심으로 가고 나중에는 주도주가 가면은 사이들이 고구마를 캐다 보면 하나 딱 줄기 잡으면 그 밑에 두루루룩 나오지 않습니까? 그렇듯이 이것도 이제 하나가 쫙 대기업들이 이끌어주면 그 다음에 중소기업들도 싹 같이 성장할 수는 있습니다. 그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거죠. 그래서 어, 그렇게 뭐 기다리실 상황이 되면 그렇게 하시고요. 안 그러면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정도는 조금 이제 대체를 하시든지, 현금이 있으시면 뭐 대기업 쪽으로 갈아타, 그냥 투자를 뭐 한 달에 오십만 원, 백만 원이라도요. 음, 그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그 미국 주식하고 자꾸 이제 비교를 하시는데, 저는 솔직히 이제 옛날에 한번 뭐 주식 한다고 해서 막 해서 구걸하고 몇 개 샀다가 뭐 바로 몇 개월 만에 바로 팔아버리고 싹 다 정리 다 했습니다. 그, 그때는 뭐 아무 국가간이고 뭐 개념이 없었죠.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을 살려야 되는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하고, 처음에 투자할 때는 이제 입사 동기 친구 그 추천한 거 얘기 듣고 처음에는 막 팍 오르더라고요. 그러니까 돈 더 팍 넣고 해가지고 나중에 휴지 쪼가리 쫙 떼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한 십몇 년 동안 안 했어요. 안 했는데 얼마 전인가 뭐 하여튼 어 그렇게 제가 이제 이 만나는 분들이 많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사회생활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듣는 게 좀 많습니다. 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옥석을, 옥석이죠. 옥석을 이렇게 구분하는 게 조금 이제 어, 소위 명리가 좀 더 있다, 아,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게 좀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그 상대적인 박탈감, 빈곤감, 이게 사실은 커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뭐 얼마 벌었다 뭐 어떻게 그런 얘기는 안 합니다. 안 하고 아주 친한 사람한테만, 이제 진짜 친한 사람한테만 제가 보여줍니다. 이런데 그 그냥 어쩔 거냐. 우리나라 이제 기업도 살리, 살리고 해야 되지 않느냐. 뭐 알아서 해라 <laughs> 정도만 합니다. 하면 뭐 하는 친구도 있고 안 하는 친구도 있습니다만, 어쨌든 지금은 대세가 에이아이, 인공지능, 로봇 산업, 그리고 이제 자동차도 자율주행 뭐 이쪽으로 가고 있다. 그래서 거기에 서 있는 양극재라든지 그다음 배터리 있지 않습니까? 뭐 이런 쪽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그 추천하라 이렇게 하면은 큰일 나죠. <laughs> 큰일 나는데 제가 이제 또 그 같이 모임이 우리 있습니다. 그 몇 분이 이제 단톡방에서 뭐 이렇게 지도를 좀 받고 있는데, 이분은 뭐 주식 사십 년 뭐 생길 때부터 하신 분인데 아주 대단합니다. 그래서 다른 거 뭐 삼십 퍼센트 올라도 눈도 끔찍 안 합니다. 내 거는 그대로 있어도 기다립니다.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그 회사 또는 미래의 가치 이걸 알고 기다릴 줄을 아시는 분이더라고요. 그래서 분산 투자하는데 저는 뭐 한 삼십 개 정도에 뭐 분산해 가지고 이렇게 합니다만 그분은 그래 안 합니다. 한 개, 두 개만 딱 해서 현금 보유율 십 퍼센트 딱 해놓고 딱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하고는 조금 다르긴 한데 어쨌든 그분은 수익률을 지금 뭐 한 달 월 평균 수익률 십 퍼센트 이상을 내고 계시죠. 대단한 분입니다. 그래서 뭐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하여튼 다양한 분들이 계신데 주식은 방도도 없고 뭐 하나님도 모르는 게 주식 아닙니까? 그래서 함부로 하시지는 말고, 그래서 제가 느낀 거는 우량주 중심으로 또 뭐 자기가 진짜 찾아낸 아주 그 미래 가치가 밝은 그 회사가 있다면 그건 뭐 다릅니다. 그래서 이제 월급 받으면 한 십 퍼센트 정도, 뭐 십만 원이든 오십만 원이든 뭐 백만 원이든 요렇게 차곡차곡 적립식으로 모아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든지 몰빵하는 거는 상당히 위험합니다. 그래서 우리 옛말에 <clears throat> 술은 한 부대에 담지 마라 하는 것이 있습니다. 한번 잘못하면은 큰일 나니까요. 그래서 이 분산 투자도 하고, 가족이 이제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전부 똑같은 일을 하지 마라 그러지 않습니까? 큰 아들은 이 일, 작은 아들은 이 일, 그 다음에 뭐 셋째는 이 일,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리스크를 줄인다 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세상을 사는 순리가 또 명리를 보면은 제가 이 또 <clears throat> 이 뭐 당사주 이런 책도 뭐 있고 합니다만 저는 명리를 봅니다. 명리를 보면은 일월 달은 제가 또 운이 겁나게 좋아요. 그래서 하여튼 뭐 <clears throat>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은요, 다 이 급락이 있습니다. 오르면 내리고 내리면 오르고 다 이렇게 급락이, 급락이 아니고 등락이죠. 등락이 있으니까 너무 위축되거나 하시지 말고요. 음, 지금 다른 분들은 뭐 주변에 일억, 이억 벌었다, 삼억 벌었다 뭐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도요, 어, 기회는 옵니다. 그리고 행복은 꼭 돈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요. 그런 분들 보시면 뭐 이런 분들 계십니다. 주식에 막 몰빵해 가지고 하루 뭐 어떻게 되냐 맨날 이것만 쳐다보고 삶의 행복 지수가 제로입니다. 오르면은 기분이 확 좋았다가 내리면 확 다운되고 아무 의미 없거든요. 그래서 차곡차곡 하루에 뭐 만 원, 삼만 원이라도 이렇게 모아가는, 한 달에 또 십만 원, 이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모아가는, 그게 참 재미있거든요. 그렇게 하시면 어떨까 싶어서 그 상대자, 상대적인 빈곤, 박탈감 느끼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나는 나대로 my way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좋겠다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가 이제 주가 지수가 <clears throat> 코스피가 만 시대도 저는 기대해 봅니다. 이재명 대통령 시대에 만도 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육천 돌파, 칠천 돌파, 천 돌파 할 때마다 영상을 찍겠습니다. 예, 그때 되면은 한 칠천쯤 되면은 제 프로토콜을 공개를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